예, 안녕하십니까. 경성대학교의 신광호입니다. 저는 한국자기학회 정보화 추진위원장으로서 이번 학술용어 정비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연도에 학술용어 정비사업에 참여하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국자기학회 전 회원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자기학에 대해서 그리고 저희 학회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리학이나 공학의 전문성을 가지지 않으신 많은 분들께서는 자기학이라는 분야에 생소할 수 있습니다. 자석, 지구가 가지는 자기장 등이 떠오를 것입니다. 자기학은 물리학, 재료공학, 전기전자공학 등 다양한 분야의 융합 기초학문입니다. 산업계 전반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응용학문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15명의 연구자가 자기학 연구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자기학이 기초학문으로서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학을 기초로 전동기, 발전기 등 전력기기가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컴퓨터의 하드디스크와 비휘발성 메모리 같은 정보 처리 device, MRI와 같은 의료 장비들도 자기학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자기 센서를 이용해서 수중에서 이동하는 잠수함을 탐지할 수도 있고요. 자동차의 편의와 안전을 책임지는 약 150여 개의 센서 디바이스 중에 절반은 자기 센서입니다. 최근 전자의 전하뿐만 아니고 스핀, 전자의 스핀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직접 이용하는 기술, 자기학을 기반으로 개발되고 있어서 향후 멀지 않은 미래에는 전자공학과 반도체 산업의 파라다임이 자기학을 기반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한국자기학회는 1990년대 창립되었습니다. 2000명 정도의 회원들이 학회와 산업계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리 큰 규모의 학회는 아닙니다. 하지만 적극적이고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SCI급 영문 학술지를 국문지와 함께 발행하고 있고 AUMS와 같은 국제학술연합에서 우리 한국자기학회에서 학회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적 기반 관점에서 자기학은 에너지 산업, 정보통신산업, 나노기술, 바이오 기술과 같은 21세기형 산업의 핵심 기술과 기술적, 학술적 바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학술 용어 정비 사업은 우리 한국자기학회 입장으로서는 매우 시기적절하게 진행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1년 전에 저희 학회에서는 484개의 표준 용어를 책정하고 학회 홈페이지에 회원들은 물론 일반인에게 공개해서 제공해 왔습니다. 자기학 관련 기술이 최근 들어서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기존 용어를 재정비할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스핀트로닉스와 같은 자기학의 새로운 분야의 학술 용어 선정과 정비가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더욱이 우리 한국자기학회에서는 작년부터 한국과학기술총연합회 지원으로 학회 홈페이지를 개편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개편을 완료하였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새롭게 정비된 자기학 학술 용어를 제공할 수 있게 되어서 우리 학회 정보화 추진위원장으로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서 기존 자기학 용어는 사전에 등재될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표준 용어로서 재정비했습니다. 동시에 정확한 뜻풀이와 용례를 제공함으로써 비전공자나 학생들, 산업계의 기술자들도 쉽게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자기학의 신분야, 대표적으로 스핀트로닉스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관련 용어들을 국문화하여서 관련 연구자나 기술자는 물론 일반인이 자기학을 이해하고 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학을 기반으로 응용할 수 있도록 하는 기반을 마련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학술 용어 정비를 하면서 몇 가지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타 분야의 표준 용어로 적합한 용어는 배제하도록 했습니다. 이 부분은 중요하게 앞으로 논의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접학회 혹은 관련 학회 간의 표준 용어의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술 용어 정비 사업이 매우 중요하고 또 많은 노력과 학회 회원 전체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보면 이번 사업은 사업 기간이 짧아서 힘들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자기학회는 최고의 파트너를 만났습니다. 안양대 국어문화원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셔서 본 사업을 무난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본 용어 정비 사업에 대해서 우리 학회 회장단의 전폭적인 지원하에서 최고의 조사위원들을 조사위원들로 위원회를 꾸릴 수 있었습니다. 자성 물리를 담당하는 분 두 분, 그리고 자성 재료를 담당하시는 분, 그리고 자기 응용을 담당하시는 분, 이렇게 전문 분야별로 조사위원회를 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학회 전체의 지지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회 평의원회를 대상으로 공청회를 진행하였고요. 학회 학술위원회의 감수를 받았습니다. 사업 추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합회에서 제시하신 추진 방법은 사실은 수정되어야 한다고 저희들은 판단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많은 논의가 필요합니다. 그 국어문화원과 그 다음에 우리 조사위원회의 많은 논의가 필요합니다. 검토의 재검토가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 학회에서 용어 정비를 추진하는 방법의 기준은 크게 세 가지를 잡았습니다. 분야별 전문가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 그리고 학회와 회원의 지지와 참여를 최대한 유도하는 것, 그리고 어떻게 하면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가 하는 데에 중점적인 관심을 두었습니다. 우리가 본 사업이 끝나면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저희 학회에서는 학회 홈페이지에서 정비된 용어들을 제공할 것입니다. 회원들은 물론 일반인에게 제공해서 널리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체 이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 이북을 학계나 연구계 그리고 관련 산업계에 배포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좀 aggressive한 방법이긴 하지만, 적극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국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우리 정비된 용어를 국문지 논문 심사에 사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련한 자기학 표준 용어를 보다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정착시키는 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학술 용어 정비 사업은 용어의 조사, 그리고 선별, 뜻풀이의 정리, 용례의 조사와 정리로 이루어졌습니다. 용어의 조사에 있어서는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480개의 용어 중에 우리 학회가 아니고 다른 학회에서 정립 표준 용어로 사용하는 것이 더 적합할 걸로 보이는 용어들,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 어려운 용어들은 과감하게 배제했습니다. 그래서 484개 중에 292개만 남겼습니다. 그리고 우리말샘, 자기와 관련 저술, 자기학 핸드북 등의 자료를 검토하여서 신규 용어를 1차적으로 1700개 조사하였습니다. 우리 조사위원회 내부에서 여러 번 검토를 하여서 신규 용어를 120개 2차적으로 정리하였고요. 국어문화원과 논의하고 그리고 재검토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584개, 요 숫자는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만 584개의 최종 용어로 정리하였습니다. 용어의 적합성이나 적정 용어의 검토에 대해서는 국어문화원에서 국어문화원과 논의 혹은 검토를 받았습니다. 뜻풀이와 용례의 적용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아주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기존 용어의 뜻풀이는 우리말샘 등의 자료를 통해서 자료를 국어문화원에서 조사하고 정리하였고요. 자기학회에서 2차 두 차례 검토 과정을 거치고 국어문화원에서 최종 검토하였습니다. 신규 용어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특히 자기학 분야에서는 새로운 연구 분야, 새로운 산업 응용 분야가 최근 10년간 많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규 용어의 뜻풀이는 기존의 우리말샘 등의 자료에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학회에서 초안을 작성하였고요. 국어문화원에서 검토하고 또 우리 학회에서 재검토하였습니다. 그리고 몇 번에 걸친 재검토와 논의를 거쳐서 뜻풀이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용례는 국어 용례를 찾을 수 있는 경우와 국어 용례를 찾을 수 없는 경우로 나누어서 일을 진행하였습니다. 국어 용례를 찾을 수 있는 경우는 법령, 기사, 정부 공고 등을 우선하였고 국문으로 된 논문 등도 대상으로 조사하였습니다. 국어문화원에서 조사한 용례를 저희 학회에서 검토하고 수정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국어문화원에서 재검토한 후에 확정하고 있습니다. 영문 용례는 저희 자기학회에서 조사하였습니다. 국어문화원에서 번역하고 검토하였고 우리 자기학회에서 검토 수정하여서 완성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용어, 뜻풀이, 용례의 조사 및 선정 작업에 있어서 저희 그룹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조사, 검토, 재검토의 단계를 여러 번 순환시킴으로써 완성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면 시간이 좀 더 많이 주어져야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용어 정비 작업의 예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용어의 분류 및 대분류는 저희 자기학회에서 담당하여서 기입하였고, 한국어 용어에 대해서 1차, 2차, 3차에 걸쳐서 검토한 후에 최종 결정을 하였습니다. 뜻풀이인 경우에서 그리고 경우에도 용례의 경우에도 그 국어문화원과 다수의 검토를 통해서 결정하였습니다. 그 숫자가 좀 바뀌었죠. 지금 좀 바뀌고 있는 그 <laughs> 최종 정리하면서 바뀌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제가 584개라고 했나요? 그런데 그 어제 제가 국어문화원하고 얘기한 결과로는 579개가 됐습니다. 579개의 자기학 표준 용어를 뜻풀이와 용례와 함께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 579개의 자기학 표준 용어에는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자기학 분야의 용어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을 통해서 자기학 관련 용어들을 일반화하고 그리고 표준화함으로써 저희들은 한국어로 학문할 수 있는 기반, 그리고 학계나 연구계에서 보다 잘 오해 없이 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으로 용어 정비를 추진해야 되고 저희 자기학회에서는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막 그런 발판이 마련되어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노력해서 잘 만들었으니까 잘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결과가 널리 사용되면 더 기쁜 일이 되겠죠. 우리 학교에서는 월간 소식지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소식지를 통해서 꾸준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올해 하반기에 우리 학회 홈페이지가 신규 개편됐습니다. 그 홈페이지에 자기학 용어를 찾을 수 있는, 누구나 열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자기학회 학술지의 논문을 심사하고 편집할 때는 표준 용어의 사용을 의무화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그 우리 용어 정비 사업의 결과가 좀 더 잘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기반이 마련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체적으로 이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학계, 연구계, 그리고 관련 산업계에 무료로 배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북을 이제 우리 용어정비 사업의 결실인 이북은 또 꾸준히 지속적으로 정비해서 또 새롭게 떠오르는 학문 분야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학술용어 정비 사업을 진행하면서 힘들었지만 보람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장 힘든 부분은 사업 기간이 짧다는 겁니다. 그 차년도 진행하면서 반드시 염두에 두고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학회 전체에서 이해를 구하고 지지를 얻어내는 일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백 개 혹은 수천 개의 용어를 하나하나 정밀하게 점검하는 데는 시간 많이 걸립니다. 특히 국어문화원과 저희 학회에서는 학회의 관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기간을 좀 길게 해주시면 밤 11시가 넘는 시간에 그 <laughs> 토론을 하는 그런 일들은 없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길지 않은 기간이었지만 적극적이고 열띤 토론 그리고 밀도 높은 공동 작업을 해주신 안양대 국어문화원 그 노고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